자, 내일 드디어 니아가 나온다. 캬. 일주일 동안은 랭크에서 못하겠지만 일반 게임에서. 아, 근데 니아 다 좋은데 이 눈가리가 마음에 안 들어. 눈이 뭔가 뭔가가 뭔가이. 하, 아무튼 게임 할래? 니아. 이런 스탯 같은 거는 뭐 봐도 모르기 때문에 넘길게. 니아의 스킬은 뭐 아까 실험체 백과사전에서 봤지만은 뭐 한 번 더 설명을 해주자면은 Q 스킬, 뭐 대충 그냥 마델라 Q, 어, 그리고 W, 알렉스 근접 W, 그리고 이제 E 스킬, 조건 없는 클로에 궁, 그냥 무적, 궁극기, 개사기. 그냥 거의 뭐 무슨 느낌이냐면 프리아 궁 같은 느낌인데 이거를 이 장판을 계속 밟고 있으면은 이 장판이 안 없어져. 그러니까 이 궁을 없애려면 밖으로 나가야 돼. 근데 밖으로 나갈 때 기절이 걸려요 또. 이 사이드에 닿으면 또 기절이 걸려. 그러니까 개씹 사기 캐릭터란 뜻이지. 어, 패시브엔 처형도 있어요. 맞아. 어, 좆됐어. 이제 뭐 어떡할래. 죽이지도 못하고 두들겨 쳐맞아야 돼. 내일부터 그냥 루미아 섬에서 그냥 니아한테 그냥 사육사야 니아가. 우리는 그냥 동물원에 같은 동물이 되는 거야 그냥. 그리고 내일 뒷골목 히스이 스킨이 출시됩니다. 어이! 지금 밟고 있는 땅이 누구 구역인지 알고 있는 거야? 뭐 아무튼 이게 솔직히 기본 스킨이랑 너무 비슷하게 나와가지고 그저 그렇다는 사람들도 많고 나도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인게임 들어갔을 때 스킬 이펙트라고 하죠? 그게 정말 나쁘지가 않아가지고 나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 생각했던 것보다는. 헉! 그리고 니아콘. 어, 너무 귀여운데? 귀여운 니아티콘이 나오니까 이것도 내일 같이 구매를 해보도록 하고. 뭐, 어, 유니온 대전. 잘 조율된 캐릭터 조합과 전략 유기적인 전술과 팀플레이를 겨루는 사전구성팀 간의 진검승부. 유니온 대전이 한층 더 발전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뭐 그렇다고 하네요. 오월 십오일 내일부터 유월 이십오일까지 또 저번 시즌이랑 똑같이 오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두 시간만 운영이 되고 그렇다고 하네요. 시스템, matchmaking 개선. 상위권 큐가 세분화되며 최상위 큐가 미스릴 팔천 점 이상으로 제한됩니다. 원래는 칠천육백 점이었는데 사백 점이 올랐어. 어, 또 올라. 뭐 이런 식으로 내일부터는 팔천 점을 찍어야 이제 최상위 큐로 갈 수가 있다. 그리고 게임 현황 스코어보드 내 네 점, 내 대회 점수 표시. 어, 벅벅. 그리고 처형 가능 대상 강조 표시. 요거는 되게 좋은 것 같은 게 일부 스킬의 특정 조-, 처형 조건을 만족하는 시야 내 적 대상의 체력바 주변에 처형이 가능한 상태임을 알리는 특별한 강조 효과가 적용됩니다. 이 강조 효과는 그 캐릭터를 하, 하고 있는 본인한테만 보이는 거고 다른 어떤 표시보다 처형 효과가 제일 먼저 보일 수 있게끔 패치를 해준다고 하네. 예를 들면 가넷, 니아, 루크, 키아라, 히스이.
위클라인 박사. 종종 플레이 경험에 큰 불쾌함을 주지만 전조 효과가 부족해서 인지하고 대응하기 어려웠던 위클라인 박사의 대상 뒤로 순간이동하는 패턴이 제거됩니다. 어, 이거 너무 좋아. 이거 한 대 치면은 한 대 쳤더니 그 자리가 아니라 갑자기 막 뒤로 가져가지고 허공에다가 스킬 다 날리고 막 이럴 수가 있잖아. 이런 데 많잖아. 이제 그런 거 없어진다 이제. 그냥 개 때리면 된다. 가만히 서 있는 그 자리 그대로. 그리고 치유 감소, 감소 효과가 되게 많이 올랐어. 위클라인의 치유 감소 효과인 거겠지? 위클라인 버프의 치유 감소 효과 막 이런 게 아니라? 그건 잘 모르겠어. 벅벅. 특성. 도깨비불. 그건 너프 좀 먹겠죠? 왜냐면 스트라이더 권하야 이거 되게 많이 쓰지 않나? 그리고 스트라이더. 진짜 루미아 섬이 모든 캐릭터가 스트라이더로 막 뒤덮여 있었잖아. 당연히 너프를 먹겠죠? 근데 아, 좀 더 시키지. 난 안 쓰는데. 스트라이더랑 도깨비불이 진짜 사기라고 막 사람들이 많이 썼는데 요게 너프를 먹는다 내일부터. 꿀 빨 거면은 오늘 빨아야 한다. 자, 이제 실험체 효과로 갈게. 실험체 다르코. 다르코는 전열에서 강력한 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당연하겠죠. 맨날 패치 노트 때마다 버프를 해줬는데. 하, 참네. Q스킬이 표식 대상에게 주는 피해량을 낮춰 지속되는 교전에서의 위력이 약화될 수 있도록 합니다. Q스킬이 어, 조금씩 퍼뎀이 늘어, 에, 줄었어. 너프를 당한 거지. 그리고 데비앤 마를렌. 상대 투사체와 기본 공격을 방어할 수 있는 W의 쿨다운을 증가시켜 보다 신중하게 사용하도록 합니다. 키야! 이게 그거잖아. 그 막는 거. 파란 색깔 W 말하는 거죠. 뭐 아무튼간에 나이스. 라우라. 예고장의 회복, 회복량을 올려 라우라가 조금 더 전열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아니 잠깐만. 예고장의 회복량만 올린다면서요. 왜 이거 무기충전도는 은근슬쩍 올려주는 거예요? 라우라 좋은데? 레니. 서포터 다 너프 먹을 거야 아마. 현재 좋은 통계를 기록하고 있는 레니의 Q스킬의 회복량을 낮추고 쿨다운을 증가시켜 전반적인 팀 유지력을 낮춥니다. 키야! 레니 레니야 잘가! 어, 원래도 꼴 보기 싫었지만은 절대 절대 만나지 말자. 그리고 체, 체력 회복량이 일, 이 레벨은 조금 늘고 후반 갈수록 좀 줄고, 그리고 요거 레니 레벨 곱하기 오가 레니 레벨 곱하기 사가 됐어. 이건 너프죠. 너프고 쿨다운도 일 레벨은 이제 줄었는데 일 초 점점 갈수록 는다. 어. 루크. 지난 패치 이후 좋지 못한 통계를 기록하고 있는 루크. <laughs> 개소리야. 아니 그거는 루크라는 실험체에 성능이 안 좋은 게 아니라요, 님불뉴런. 그냥 이 새끼들은 Q 맞추면 날아가가지고 뒤져가지고 안 좋은 거예요, 그거. 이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죠, 지금. 루크 지금 루크가 섬을 지배했다가 놔준 지가 얼마 됐는데 이거 한 애들은 Q 맞추면은 무조건 그냥 바로 들어간다고 이거. 그래가지고 사출당하는 거라고. 그래도 이, 요 정도는 뭐 그래도 내일 루크 갑자기 사기 되기만 해. 르노어. 르노어의 이 스킬이 적중했을 때 보다 큰 보상을 얻을 수 있도록 합니다. 왜요? 뭔 소리야 이게. 보상을 왜 줘? 리다이린 어딨어 씨발.
좀 약하긴 해.
리을. 리을이 없는... 어? 리을에서 왜 미음으로 바로 넘어가지?
어? 와, 진짜 님블뉴런. 님블뉴런 회사 앞에 똥 싸러 갈 사람 모집합니다. 가로치고 물론 저는 빠짐 가로 닫고. 르노어는 뭔데 스킬 맞추면 보상 주냐고. 나도 선물 보따리 받고 싶어. 마이. 지난 패치에서 이 스킬 조정 이후 대응이 쉬워진 만큼 쿨다운을 감소시켜 더 자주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리다 보육원 들어갔다고.
아니 무슨 이런 캐릭터들은, 마이 같은 캐릭터들은, 아니, 이런 애들이 딸내미라니까? 이런 애들은 너프 조금 때려가지고 살짝 안 좋아지잖아? 그럼 바로 버프 시켜줘. 아, 마이 싫은데. 버니스. Q스킬의 이동속도 감소량을 올려 추격과 도주 상황에서 보다 활용도를 높입니다. 아니 버니스도 버프야? 샬럿. 샬럿이 팀에 있을 경우 팀 유지력이 매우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맞아! 아주 족같아요. W 스킬의 쿨다운과 회복량을 조정하여 전반적인 팀 유지력을 낮춥니다. 휴! 캬! 드디어 드디어 님블뉴런 오늘 봤던 패치 내용 중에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캬! 족같은 샬럿 좀 그만 볼 수 있는 거지 이제. 뭐 아무튼 진짜 코딱지만큼 줄어든다 회복량이. 그리고 쿨다운이 칠 초로 고정이 된대. 씨발 잠깐만. 샬럿 원래 W 선마 아니야? 그래 W 선마니까 일 초 손해야. 어, 일 초 손해야. 실비아. 실비아의 회복량을 낮추어 실비아가 팀의 유지력까지 크게 올려줬던 분을 견제합니다. 실비아 같은 거는 조금만 사기도 아니고 조금만 좋아지면 바로 팔다리 자른다 근데? 옛날부터? 뭔가 있는 것 같아. 그치? 와, 심지어 포스즈 오퍼를 깎아? 아비게일. 현재 저조한 성적을 보여주고 있는 아비게일의 무기 숙련도 효과를 높여 전반적인 위력이 보강될 수 있도록 합니다. 솔직히 말하면 아비게일은 적으로 만나는 게 싫은 게 아니야. 우리 팀이 싫다고. 이상하게 아비게일이 조합에 끼면은 뭔가 망한 팀 같아 살짝. 내가 하는 캐릭터들이랑 좀 합이 좀 안 맞나? 아야. 현재 강력한 위력을 보여주고 있는 권총 아야의 무기 숙련도 효과를 낮추어 전반적인 위력을 낮춰 견제합니다. 권아야는 너프 확, 확정이죠. 패치노트 보기 전부터 다들 권아야는 너프를 당할 거라고 해가지고. 근데 권총 아야가 이제 너프를 당했으니까 이제 뭐 저격아야 하겠지 그러면. 뻔해 뻔해. 어. 알렉스. 알렉스는 뛰어난 교전 능력을 바탕으로 지속해서 좋은 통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W 스킬의 위력을 낮추고 E 스킬의 도발 시간을 줄여 스킬 연계의 위력을 견제합니다. 근접 W가 그 안으로 모아주는 건가? 그리고 E 스킬 도발 억가를 좀 방지해주겠다. 이건 것 같아. 근데 솔직히 그거 one tool이란 말이야 알렉스가. 그거 블링크랑 연계해가지고 반응할 수가 없어. 반응 못하게 그거 억가하는 거를 방지를 좀 해주겠다는 것 같아. 에키온. 에키온은 궁극기를 통해 전장을 휘젓는 실험체이지만 폭주 종료 시 생기는 과부하 시간과 브이에프 게이지를 채우는 시간이 오래 걸려 다시금 폭주하여 교전에 재진입하는 데 어려움을 겪는 편입니다.
아이씨, 뭐라는 거야. 나 어차피 에키온 하지도 않고 에키온 어려워서 하는 사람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이거 넘길까? 뭐 아무튼간에 버프라는 것 같아. 또 버프야? 근데 뭐 그냥 넘기긴 하겠다만 인불뉴런 개사기캐 돼가지고 나 진짜 열받게 해봐. 나 미쳐. 엘레나. 엘레나는 냉기 획득량이 감소된 지난 패치 이후 적을 빈결 상태로 만드는 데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스킬 적중 시 냉기 획득량을 되돌리지만 빈결... 아이씨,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아, 뭐 아무튼간에 버프라는 것 같아. 어, 스킬 이제 묻히면은 얼리는데 필요한 게이지가 좀 더 준대. 이 정도 더 준대. 하지만 실험체를 얼리는데 필요한 게이지를 통을 더 크게 해가지고 마냥 쉽지만은 않게 바꿔준다. 뭐 내 알 바 아니니까. <laughs> 요한. Q스킬의 회복량과 쿨다운을 통해 팀의 전반적인 유지력을 낮추는 대신 이 스킬의 보호막 흡수량을 올려 교전 상황에서 낮아진 회복, 보아, 회복 효과를 보완하고 보다 적극적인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합니다. 힐 주는 거는 좀 너프인데 이제 뭔가 유지력이라고 해야 되나? 힐은 너프고 쉴드는 버프다. 맞지? 유민. 지속적으로 좋은 통계를 유지했던 유민의 Q스킬을 바람지대에서 사용했을 때의 위력을 낮춰 견제합니다. 아니 내가 봤을 때 유민은 내가 딱 말해줄게요, 님불뉴런. 유민 어떻게 패치해야 되느냐. 유민은 유민 약간 유민 패치 방향성 딱 알려드림. 대쉬기를 누르면 팀원한테 탈출 투표처럼 투표창이 뜸. 대쉬를 해도 되겠습니까? O, X 이렇게 떠. 그래서 만약에 두 명 다 O를 누르면 그때 대쉬를 누를 수 있음. 이렇게 바꿔야 돼. 안 그러면은 이, 진짜 이 캐릭터는 살아남을 수가 없어. 오늘 봤잖아, 유미 죽는 거. 어, 앞대쉬를 해도 되겠습니까? 그런 거 해야 돼. 자매품. 루크도 Q를 <laughs> 맞추고 날아가도 되겠습니까? 정 안 되면은 임시공구 때만이라도 어떻게 안 될까? 뭐 힘들면 어쩔 수 없고 님불뉴런. 유스티나. 대시 사용 시 에너지 소모 증가 유지 시간을 완화하고 피해량을 올려 더 보다 사용하기 쉽도록 합니다. 아, 숨이 안 쉬어져!
끄지룩
아, 숨이 안 쉬어져!
패치
아, 숨이 안 쉬어져. 군숭이들 나, 봐 나중에 진짜 반란한다.
끄지룩
들고 일어난다.
스킨.
아, 스킨 때문에 그런가? 아, 맞네. 스킨 나오긴 하네. 이슈트반. 어, 이상하다. 이슈트반 사기인데. 좋지 못한 통계를 기록하고 있는 이슈트반의 W의 위력을 올려 보완합니다. 뭔지 모르지만 나도 이슈트반 하니까. 제니.
끄지룩
지난 패치 이후 좋은 통계를 보이고 있는 제니의 일부, 위력 일부를 돌려 견제합니다.
다음 장인험체는 이슈트반이다.
제니는 솔직히 알 바 없긴 한데 뭐 줬다 뺏는
끄지룩
서포 빼고 패치노트 대
느낌이네? 카밀로. 나 아직 안 읽었는데 버프기만 해요. 카밀로. Q스킬의 외곽 적중 시 이동속도 증가량을 올려 잘 적중시킬 경우 보다 기민. 아! 지랄하네 진짜? 아니 잠깐만, 님분들은 지금 뭐 하자는 거야? 그럼 이렇게 할 거면 리다이린은 왜 버프 안 시켜주는데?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얘는 왜 버프야?
앙.
얘는 진짜 뭐 있나봐.
살랑대.
아 이건 진짜 나 이거 내일부터 카밀로 세계 오기만 해.
캐시. 수처의 기본 피해량을 올려 벽이나 실험체에 추가로 적중하진 않더라도 일정 수준의 위력이 나올 수 있도록 합니다. 이거는 괜찮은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은 게 캐시는 좀 그게 있잖아. 리스크가 좀 있으니까. 리스크를 좀 줄여주면 좀 좋긴 하겠지 아무래도. 아무리 내가 다 내가 안 하는 실험체한테 각박하더라도 뭐 이 정도 정도는 이해해. 그래 그래. 우리 같은 근딜이니까 돕고 사는 거야 캐시 맘들 알았지? 케네스. 더블유의 총 지속시간은 유지되지만 기본 지속시간을 늘려 공격하지 못하는 상황에서도 피해를 더 흡수할 수... 아니 케네스! 아니 케네스는 지금도 쓸만하고 되게 좋은데 왜 버프를 또 한대? 키아라. 궁극기의 게이지 초당 소모량을 낮추어 폭주를 보여... 아!
케네스는.
인불뉴런 진짜 짜증나서 미칠 것 같다고. 이건 좀 아니지! 와 진짜 씨! 아! 야! 이건 아니지 진짜. 장난치냐고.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무슨 카밀로랑 펠릭스가 버프를 받는데 리다이린이 버프를 못 받아. 아니 리다이린 장인들 지금 리다이린 다 버렸다니까요 님불뉴런? 펠릭스 지금 안 그래도 펠릭스는 팔다리 다 잘려나가지고 힘든데. 현우. 낮은 픽률을 기록하고 있는 톤파 현우의 위력을 올립니다. 아휴, 이런 거 겨나오면은 내가 죽을까봐가 아니야. 이제 막 자리 다 잡고 임시공구에 얘들아 우리 잘해가지고 우리 일 등 같이 하는 거야. 얘들아 어? 어디 갔지? 하고 딱 보면 이제 현우 밑에 깔려있어. 이미 뒤져있다고. 현우 같은 거 버프 시켜주면 안 돼. 그래서 무기 절제가 뭐야. 나 석양의 갑옷이 삭제되고 이건 시야가 삭제되고 레버넌트 안 입죠 나. 레이싱 슈트 난 안 입죠. 어? 어 이거 이거 띠아 모자 아니야? 이거 이거잖아. 이거 이거잖아 이거. 이거 아니에요 이거? 똑같은데? 맞지? 신규 영웅 등급 보라템이래. 보라템. 보라템 머리가 왜 이렇게 이뻐? 스즈에다가 쿨감 모자. 오, 치감 모자라서 엄청 많이 가겠다. 이거는 되게 많이 쓰겠다 그러면은. 애초에 치감이 달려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좋아가지고 같은 부위에 심지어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부위랑 똑같은 부위에 치감이 그거라서. 어! 오, 이쁘다. 여우 가면. 뭔가 스증템일 줄 알았는데 공속치확이네? 다비드 헤드, 헤드폰. 이거는 전설 등급 노란템 미스릴템이에요. 미스릴템. 공격력, 방어력, 공속, 쿨감. 뭐 아무튼간에 되게 되게 많은 캐릭터를 쓸만한 쿨감이 달려있고 공속에 방어력에 공격력에 짬통으로 들어가 있어가지고 일단 나쁘지 않은 템이야. 뭐 리다이린도 쓸라면 쓸만할 것 같긴 해. 그리고 재그 왕관 너프에다가 빚증 buff, command set은 또 너프, 미솔시 방어력 버프, 요명월 버프, 헤르메스 부츠 방어력 너프. 헤르메스는 근데 너무 좋긴 했어. 어, 코발트는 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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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다 지나가 버렸네. 아무튼 패치노트 끝!